박군이 또 광고를 찍었습니다. 이번엔 손흥민, 이병헌, 하정우, 마동석 등 별 중에 별들만 찍는다는 게임 광고인데요. 팬들이 바라는 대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박군은 현재까지 트롯신이 떴다 2, 라스트 찬스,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 정글의 법칙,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 강철부대, 도시어부, 개미랑 노는 배짱이, 랜선 장터 등에 출연하며 종횡무진 활약 중입니다. 심지어 이번 주 일요일 저녁 6시 25분 SBS 간판 예능인 집사부일체의 일일 제자로까지 참여한다고 합니다. 내일이죠. 축하드립니다. 혹여 제가 빠뜨린 방송이 있거나 그간 박군이 출연한 방송 중 가장 좋아하는 방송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로트 가수의 경우는 방송 출연은 주수입원이 될 수 없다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특히 고정이 아닌 단순 패널의 경우는 더더욱 그렇겠죠. 결국 박군이 힘든 상황을 타개하려면 방송 출연으로 쌓은 전 국민적 관심을 발판 삼아 한잔해로 행사를 많이 뛰면서 광고계 러브콜도 많이 받고 실제 광고 송출이 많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박군은 현재까지 광고를 몇 개나 찍었을까요? 채윤파파와 함께 보시죠. 최근 유튜브를 통해 광고를 시작한 모바일 게임 블라스트M, 광동제약의 야심찬 프로젝트 백스해마, 서울우유 나 100%의 새로운 브랜드 그린라벨, 청정원 햇살 진간장, 건강식품 브랜드 바이탈타임, 국민 안마의자를 꿈꾸는 웰모아, 명륜 진사갈비 브랜드에서 만든 밀키트 편의점 집밥 뚝딱, 맞춤 정장 전문 브랜드를 표방하는 스플렌디노 본점, 남자의 자신감은 속옷에서부터 남성 속옷 브랜드 라시반, 밀리터리룩 전문몰 하이퍼옵스, 사회적 기업 사랑과 선행, 미용실 프랜차이즈 엘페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군의 광고를 찍고 있습니다. 광고 많이 찍은 게 무슨 문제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맞습니다. 광고를 찍고 싶어도 못 찍는 연예인들도 많고 하나 찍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위에 언급된 회사나 브랜드 중 우리에게 친숙한 건 몇 개나 될까요? 저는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광고를 찍는 것은 좋으나 광고에 매몰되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좋은 현상이지만 소속사에서 광고를 잡을 때 좀 더 신중을 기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본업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건하게 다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지 소비가 큰 예능과 광고를 통하여 가진 모든 역량을 쏟아버리면 새로운 것이 나올 게 없어진 연예인은 방송가에서 더 이상 찾지 않게 됩니다. 이 생리를 아는 다수의 소속사에서 많은 가수들을 돈이 되는 광고 촬영으로 내몰았었고, 결국 주객이 전도되는 상황에 놓인 채 본업은 뒷전으로 처지는 상황이 연출되며 신규 음반 발매는 무기한 뒤로 미뤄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미천한 소견으로는 방송가에서 박군 모시기에 여념이 없는 분위기가 형성된 지금이야말로 효용이 떨어지는 광고의 개수를 줄이고 서울우유나 청정원 등의 대기업처럼 효용이 극대화되는 회사나 브랜드의 TV 광고를 위주로 받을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의 광고는 해당 연예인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신뢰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반면, 신뢰할 수 없는 회사나 브랜드의 제품 광고를 늘려가다 해당 제품이나 기업에 문제가 발생하면 연예인 본인도 피해를 고스란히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간 박군이 촬영한 회사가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 앞으로 충분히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기에 언급드려 보았습니다. 노파심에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개인의 역량과 체력의 한계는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강철 체력과 긍정 마인드로 똘똘 뭉친 박군이라고 할지라도 피해갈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미지로 먹고 사는 연예인이 너무 빠르게 가진 이미지를 소비하게 되면 결국 찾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부디 소속사에서 단기간에 박군의 역량과 체력을 소진시켜 박상사가 오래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 길을 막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성도 최고, 실력도 최고인 국민아들 박군의 인생을 응원하는 채윤이와 떠나는 인생여행의 새벽을 달린 남자 채윤파파 정재민이었습니다. 별거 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군 응원가 부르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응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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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군 성공할 때까지 응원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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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우, 숨차다. 박군 노래 너무 힘들어.